고추를 이렇게 땄는데요. 여기 이제 이 고추망이 20kg 짜리입니다. 20kg 짜리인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정도 담으면은 지금 15kg 나가요. 이게 다 채우니까 <laughs> 너무 무거워서 보통 한 10kg에서 15kg만 이 정도만 따고 다 수확을 하고, 그래서 나르고 있습니다. 20kg 나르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고추를 보여드리는데, 고추가 지금 다 크기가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그죠? 이렇게 이제 큰 것들도 있고, 고추가 이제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추가 이렇게 조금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 다 이렇게 이제 작은 것들도, 이렇게 이제 생긴 것들도 다 같이. 그래서 이제 이 홍고추를 파는데요. 그거는 따로 이제 다시 고추밭에 가서 나머지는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고추를 보낼 때 우선은 선별을 못해요. 만약에 선별을 하면은 그거는 나중에 따로 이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선별을 안 하고, 안 한 상태에서 고추를 문제 있는 것만 골라내고 나머지는 선별 없이 그냥 무작위로 해서 다 따서 보냅니다. 이건 다시 고추밭에 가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선별 없이 보내는 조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물 고추는 다 땄습니다. 첫물 고추는 다 땄고요. 그래서 이제 홍고추를 10일 후부터 이제 2차 고추를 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얘네들 2차 이제 고추를 다 따려고 합니다. 고추가 여기 한쪽에 2분지, 3분지께 아마 한 10일 정도 있으면 완전히 다 붉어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한 10일 후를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 홍고추를 주문을 받겠습니다. 자, 홍고추는 가격은 제가 이제 그냥 저희들도 이제 그 공판장에 내는 것보다는 소비자분들한테 그냥 바로 드리는 그 차원이라서 홍고추 판매를 하고요. 농협 택배비가요 계속 올라요. 해마다 계속 오릅니다. 그래서 올해 농협 택배비가 5,500원이에요. 5,500원인데 이제 기존에 작년에 저한테 이제 주문하셨던 분들 계시죠. 뭐 고춧가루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이제 10월 달에 이거 장아찌용 또는 또 다른 거 주문하신 분들, 작년 이제 23년도에 주문을 한 번 이상이라도 하신 분들은 택배비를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23년도 제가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니까 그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23년도에 구입하신 분들은 택배비를 무료로 하고요.
택배비가 5,500원인데 제가 다 부담을 할게요. 부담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22년, 21년, 20년 그 전에 이제 한 번이라도 구매하신 분들은 제가 나머지 부담하고 3,000원만 받겠습니다. 택배비를. 이게 저한테 그 이전에 한 번 이상이라도 구매를 하신 분들은 택배비 3,000 받고 제가 2,500원 부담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택배를 보내고, 그리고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제가 500원만 할인을 하고 5,000원에 택배비 5,000원을 받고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당 택배비입니다. 박스당 택배비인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 이제 이 박스 무게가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이 농협 택배는 20kg를 넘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20kg를 넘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박스 무게를 이제 그때그때 다 달아 가지고 박스 무게를 제외하고 이제 택배를 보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18kg, 많이 들어가면은 18kg 들어가고요. 택배비 이게 박스가 한 2kg 정도 나갑니다. 많이 나가는 거는 2kg 500까지 나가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따로 이제 계산을 해 가지고 택배를 몇 박스 보내니까 어떻게 택배비 계산해야 되니까, 어떤 박스는 무거운 거는 또 2kg 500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얇은 것들은 무게가 적게 나가는데 이 택배비 박스도 무거워요. 그래서 저는 박스 무게를 빼고 계산을 할게요. 그래서 20kg를 맞췄는데 실제 고추는 17kg 또는 18kg 그렇게 되면은 그거 따로 계산해 가지고 보내면서 제가 다시 말씀드리고 계산할 테니까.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계산은 최대 18kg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20kg로 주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박스를 두 개를 하셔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2kg를 남겨 먹을 수는 없으니까 2kg를 따로 보내드리는데, 그래서 10kg, 10kg 두 개를 보내드리든지 해야 되니까 그거는 따로 이제 양해를 하시고, 제가 박스 값은 무조건 빼고 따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물론 고추 박스는 20kg 짜리가 없어요. 10kg 짜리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고추 박스는 10kg 짜리가 가장 커서 다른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튼튼한 박스로 구매를 해서 그 박스로 이 고추 택배를 보내려고 해요. 예전에 이제 얇은 박스로 보냈더니 고추가 다 터집니다. 옆구리가. 그 전체를 다 비닐을 두르는 것도 힘들고 해서 이제 좀 튼튼한 박스를 해서 준비를 하려고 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건 나중에 이제 키로수를 자기가 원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만약에 난 18kg 하면은 한 박스 하면은 딱 맞습니다. 한 박스 하면은 만큼 맞고요. 만약에 50kg 하면은 17, 17, 17 하면은 51kg죠. 그래서 17, 17, 16을 담아서 세 박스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100kg 하면은 또 이것도 계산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이제 제가 나중에 따로 계산을 해 드릴 테니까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작년에 저한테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택배비는 제가 다 부담을 해서 보내드리고요. 그거는 이제 단골 분들이니까 어쩔 수 없죠. 단골 분들은 제가 이제 대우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 이전에 이제 한 번이라도 구매하신 분들은 택배비 3,000원, 3,000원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5,000원을 부담하셔가지고 택배비 박스 계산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제가 고추 가격을 그래서 싸게 내놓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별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선별하면은 선별하기 때문에 선별하면은 이 선별 작업이 들어가야 되면은 또 인건비가 들어가야 되고, 그렇게 되면 또 고추 가격이 또 올라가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문제 있는 것만 제외하고는 그냥 고추를 막 따가지고 막 보냅니다. 문제 있는 것만 이제 최대한 다 가려내면 문제 있는 것만 제외를 시켜요. 근데 제가 이제 하우스를 하기 때문에 이 담배나방 피해도 거의 없고요. 그죠? 총채벌레도 없고요. 그 나머지 뭐 진딧물 이런 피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잘 보낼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그 돌고추처럼 작은 고추들이 있어요. 그런 것만 이제 골라내고, 근데 또 사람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또 한두 개는 섞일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이제 그런 것들만 골라내고 나머지는 크기 상관없이 될 수 있으면 이제 10cm 정도 이상은 다 되게 해서 보내고요. 큰 것들은 보통 이제 뭐 한 15cm, 18cm, 20cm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를 꼭지째 보내는데 나는 이제 꼭지가 필요 없다는 분들이 계시면은 꼭지 없이 따서 보내드릴게요. 꼭지 무게도 저희들은 꼭지 없이 따는 게 편하긴 한데 대신에 꼭지 무게가 나가죠. 꼭지 없이 따면은 또 꼭지 없이 따면은 저희들은 편하니까 또 좀 더 많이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꼭지 유무를 정확히 기재를 하시고요. 나는 꼭지 있는 거. 그래서 보통 택배 보낼 때는 꼭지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중간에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꼭지를 가지고 보통 택배를 보내는데 나는 꼭지 필요 없어요 하시면은 꼭지 없이 그냥 따서 똑같이 무게는 똑같이 해서 그대로 보내드립니다. 저희들이 제가 편하니까 이렇게 그냥 따면은 꼭지 없이 따는 게 편합니다. 편하고 따기도 편하니까, 대신에 이제 꼭지 무게가 나가도 나는 꼭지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직접 나중에 작업하실 때 자기가 꼭지 따가지고 작업하시면 돼요. 이제 직접 말리실 분들은 그렇게 해서 주문하시고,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서 택배를 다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자, 그래서 택배는 우선 예약을 받고요. 제가 22일부터 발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토 일요일 딴 것들은 월요일에서 보내고, 만약에 또 월요일 따면은 화요일에서 보내고, 화요일 따면은 수요일에서 보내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입금자 순으로, 입금을 먼저 하신 분 순서대로 해가지고 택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추 품종은요, 안 매운 거 순한맛 고추는 순돌이와 대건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중간맛 고추는 APT 초복입니다. 중간맛을 보내고요. 그리고 매운맛 고추가 있어요. 매운맛은 이제 티탄 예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세 종류로 안 매운맛, 중간맛, 매운맛 이렇게 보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땡초 같은 경우에는 땡초를 밑에 이제 다 따버렸기 때문에 땡초는 익은 게 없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보내고, 여기 이제 첫물고추가 약간 검붉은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물고추는 될 수 있으면 안 보냅니다. 그래서 만약에 따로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첫물고추는 보내드리고요. 근데 첫물고추를 다 따버렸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이제 첫물고추가 영양가가 제일 많아요. 영양가 제일 많은데 일단 고추를 제가 말려보니까 말려서 건조를 시키면 약간 검붉은색이 나와요. 나머지 이제 고추들은 약간 이제 붉은색들이 나오는데 첫물고추만 유일하게 그렇게 나오는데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해봐도 왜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 달리는 고추들이 이렇게 이제 영양분이 많은 대신에 이렇게 검붉어지는 건지, 그래서 그런 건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고, 그래서 이 검붉은색은 제외시키고 두물째부터 이제 여기 2분지 3분지 고추부터 택배로 다 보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고추를 계속 키워보잖아요. 키워보면은 이 두물째, 세물째 그런 고추들이 좋기는 해요. 보기는 좋습니다. 보기가 제일 좋죠. 두물, 세물째가 고추가 크고 한데, 근데 그 위에 것도 보시면요, 고추 보세요. 얼마나 큽니까? 고추 큽니다. 그 위에 고추들도 위에 그 이제 영양분을 안 밀어주니까 이제 그런 경향들이 생기긴 하는데, 제가 이제 해본 결과로는 한 10월 달에 고추를 저한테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 10월 달에 나온 고추가 가장 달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10월 달에 저한테 이제 여기 장아찌용으로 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이 이제 항상 그 얘기 하십니다. 10월 달에 고추 진짜 맛있습니다. 10월 달 고추가 가장 달고 맛있어요. 고춧가루도 그러고. 근데 이제 일반 노지에서는 10월 달까지 키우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하우스니까 10월 달까지 한번, 나중에 10월 달에 그 장아찌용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달고 맛있습니다. 물론 지금 것도 제가 당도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작업은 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아시면 되고, 한번 그런 것도 이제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작년이나 재작년에 계속 하신 분들은 아시니까. 그래서 이제 홍고추 판매는 우선 그렇게 하고요. 나중에 이제 고춧가루 판매는 또 따로 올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건조기 밑에 씻고 건조기도 청소하고 다 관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건조기도 가동을 해서 홍고추로 판매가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홍고추로 판매가 덜 되는 부분들은 나머지는 다시 또 건조를 시켜서 또 이제 고춧가루로 바로 판매를 하고요. 고춧가루는 나중에 따로 이제 또 올리겠습니다. 그때 이제 고춧가루 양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그때 이제 고춧가루 가격은 다시 산정을 하고요. 올해는 그래서 이제 이 홍고추랑 나중에 이제 장아찌용도 마찬가지로 일단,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밑에 댓글 다시고요. 제가 댓글에다가 이거 다 기본적으로 이제 가격이랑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거기다가 이제 자기 주문하실 때 혹시 문자 보내실 때 작년 주문자 해가지고 택배비 0원 이렇게 자기가 써주시면 더 좋아요. 그러면 제가 또 확인하기도 편하니까. 그리고 또 그 전에 이전 구매자 택배비 3,000원 자기가 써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한테 이제 이력이 없기 때문에 그 데이터 이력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그렇게 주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운맛 고추가요. 매운맛 티탄예스가 아직 안 익었습니다. 얘가 이제 중조생종이라서 매운맛 고추는 한 8월 정도 돼야 이제 두물, 세물째 딸 것 같아요. 일단 첫물은 이제 7월 말에 따내고, 그래서 이제 매운맛 고추는 나중에 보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우선은 이제 안 매운 고추랑 중간 매운맛 고추 먼저 두물째 고추부터 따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첫물은 필요하신 분들만 따로 먼저 보내드리는 거고요. 그거는 나중에 이제 고춧가루로 필요하신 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고, 지금 오늘 땄기 때문에 첫물 고추는 이제 고추로는 보내드리지 못하고 고춧가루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필요하시면은 보내드리도록 하고, 매운 고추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8월 초는 돼야 이제 두 물째, 세 물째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고, 오늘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많이 오는 상태에서 지금은 이제 개었는데 장마기간 때 조심하시고요. 지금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은 많이 와요. 근데 여기는 지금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고 밤에만 잠깐 좀 세차게 내렸다가 오전까지 좀 왔다가 이제 그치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비 맞고 그 다음에 땀으로 다 젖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된 상태고요. 자, 그래서 이제 고추는 상당히 많이 달리고 지금 이상이 없어서 엄청나게 딸 것 같아요. 많이 주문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